용돈 관리하려고 오늘부터 용돈기입장 썼어요. 용돈은 2만원이고요. 카드는 에 있는 돈은 4만원. 체크카드예요. 첫날에 쓴 게 없네요. 이거 봐요. 너무 귀엽죠? 완전 내 취향 저격이에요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. 귀여운 고양이도 있고 하트도 뿅뿅 있고 물고기도 있고 너무 좋아요. 뒤에는 고양이가 두 마리가 있다. 가격은 500원인데 덤탱이를 쓴 것 같아요. 은하누 카드로 그리고 있다고 돈이 더 받는 것 같아.